안녕하십니까, 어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기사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. 근데 기사보다는 어, 지역주택조합 광고로 보입니다. 어, 대구 달서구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올베어 그린드원 삼 차분 조합원 모집 삼 차분입니다. 삼 차까지 안 됐는가 봅니다. 집가 상승 장기화되고 있고 지역조합 아파트가 각광을 받고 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지역조합, 좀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지역주택조합에서 한 열 개 조합 중 한 개 정도, 두 개 정도, 다섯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좀 잘 진행이 되고 그 외에는 굉장히 좀 힘듭니다. 다만 뭐 저 입장에서는 사실 안 되는 사건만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돼도 하여튼 좀 잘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어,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매매 가격은 올랐고 그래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관심이 모아지고 있고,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또 싼 것도 아닙니다. 사실. 예. 일 차분, 이 차분 모집이 성랑리와 말씀을 금원 삼 차분 역시 조기 모집을 예상하고 있다. 구백구십구 가구 일배어 뭐 광고는 다 들어가 있네요. 어, 다 있다. 지역주택조합 가입할 때 제가 뭘 주의하라고 했습니까? 음, 뭘 주의하라고 했습니까? 어, 조합, 그 조합이 적법한, 어, 주택법상 적법한 조합인지 여부, 그것은 시청이나 구청을 가면 확인할 수 있고, 두 번째, 사용 권한을 얼마만큼, 그러니까 그 토지를 사용해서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소유권 확보를 얼마만큼 했는지, 어, 예상된다 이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. 현재 얼마만큼 됐는지 그것도 구청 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세 번째, 이 지구가 재개발 지구로 지정되어 있는지 여부. 어, 왜냐하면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된, 어, 구역에서 지역주택조합이라고 하면서 조합을 모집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건 사기죄인데, 어, 사기죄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돈을 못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십시오. 네 번째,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, 어, 분양계약서에 기재된 신탁회사 계좌에 입금하셔야 됩니다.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